배우고 배워도 끝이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 할아버지는 오늘도 집과 멀지 않은 복지관을 찾았습니다. 지난달부터 컴퓨터 과정을 열심히 수강 중인 할아버지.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재미가 제법 쏠쏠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정적을 뚫고 울려 퍼지는 소리.
각 지역에 하나쯤 있는 복지관에선 지역민을 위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여러 명의 사용자가 함께 사용하는 PC 환경에선 예상치 못한 당황스러운 순간에 놓일 때가 많습니다.
많은 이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PC의 경우 각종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경우가 다반사. PC 관리를 해야 하는 관리자로서도 여간 성가신 일이 아닙니다. 속도라도 떨어지면 네트워크망을 점검하고 사양이 떨어지면 새로 구입하는 것 외엔 별다른 방법이 없었죠. 하지만 VDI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런 불편함이 모두 사라집니다. VDI 시스템은 간결합니다. 컴퓨터의 사양도 서버의 속도도 중요치 않습니다. 네트워크 접속이 가능한 환경이라면 로그인만으로 언제든 원하는 프로그램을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 로그아웃과 동시에 컴퓨터는 사용 이전 상태로 자동 복원. 언제 또다시 사용하더라도 컴퓨터는 늘 새로운 상태를 유지합니다. 소프트웨어, 데이터, 자원 등은 서비스 제공업체에서 중앙통합 관리되므로 IT 전문가 역시 따로 필요치 않습니다. 관리자와 사용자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시스템. 그것이 바로 데스크탑 가상화 시스템입니다.
VDI 시스템이 구축되기 전에는 어르신들께서 속도나 바이러스 등의 이제 문제로 어르신들께서 불만이 많으셨는데, 지금 구축되고 나서는 지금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저희 복지관 안에서도 운영이랑 관리하는 부분에 굉장히 편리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가상 데스크탑 서비스는 정보화 교육 현장의 자원 활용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 부응하여 그린 에너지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할아버지, 공부하는 재미에 아주 단단히 빠진 모양입니다.